오늘 어, 제가 제로웨이스트 장보기를 하기 위해서 재래시장에 갈 건데요. 예전에도 사실 재래시장이 비닐이나 플라스틱이 없었던 것 같지는 않긴 한데 어, 지금 다시 제로웨이스트 장보기를 위해서 음, 재래시장을 찾는 이유는 의도하지 않게 무포장인 것들이 좀 있거든요. 대부분의 다른 분들은 검은색 손잡이 달린 비닐봉지에 막 담아주실 텐데요. 그 무포장인 것들을 제가 적극적으로 무포장 상태로 한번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. 같이 세 개. 음. 잠깐 차를 세워두고 내려왔는데요. 어, 이쪽은 주로 먹을거리들이 좀 많고 저쪽으로 가야지 제가 사려고 하는 공산품들이 있을 것 같아요.
찍어요. 그거는 돼야 돼.
아니에요. 제가 이런 비슷한 걸 샀거든요. 이거 두 개. 안 주셔도 돼요. 그냥 가져갈게요.
<laughs>
이거 제로페이 되나요?
예.
네. 영수증도 안 나왔으니까 완전 제로 웨이스트네요. 네. 이거 지금 이제 열 개 단위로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개만 사시는 거는 이제 무포장이라 하실 수 있겠죠? 다른 데 가면 이거 하나씩 포장되어 있을 수 있는데 한 개 정도 무포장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산 것들은 그 속옷 가게인데요. 속옷 가게도 포장이 이미 다 돼 있고 거의 선물 포장같이 되어 있는 곳도 있었고 이렇게 벌크처럼 판매하는 곳도 있었고 이 양말은 열 개 단위로 비닐 포장이 되어 있었어요. 요즘 뭐 마스크도 개별 포장 한 개씩 포장된 게 있고 세 개, 다섯 개, 열 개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제로웨이스트 생각하실 때 너무 완벽하게 무포장 이거 가장 좋긴 하지만요. 뜯어서 한 개라도 어, 무포장을 살 수 있다면 이런 것도 제로웨이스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라벨, 필요 없는 거죠. 포장이 필요 없는 거죠. 어차피 그런 게 장점인 곳이 재래시장이니까 주인분들도 좀 더 무포장 제품들을 많이 구입을 해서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.